오늘 보여드릴 집은요, 일 호선 중동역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바로 정면이 부천 시민회관입니다. 이렇게 산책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완벽한 주거지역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대형 평수입니다. 방 네 개가 되어 있고요. 어, 주방 옆 통베란다 위치되어 있고 심지어 정남향이에요. 분양가를 많이 인하했습니다. 주차장 엘리베이터까지 되어 있고요. 전월세 자금으로 내 집 마련하시려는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이 나왔습니다. 네, 건축주 사장님께서 분양가 파격 인하했기 때문에 어, 추천드리고요. 대형평수 정남향집 포룸을 찾으신다 라고 하시면 이 집을 꼭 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네, 내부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우리 집 거실에서부터 보여드리는데요. 거실 view는 이렇게 나무를 보실 수 있는 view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어, 정남향이고요. 지금 오전에 해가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 거실에서 바라본 주방, 예, 마주보고 있는 대면형인데요. 대형 평수입니다. 주방 공간 활용도 굉장히 좋게 나와 있어요. 환기창 정면에 보이시고요. 상부장, 하부장도 수납 공간이 넉넉합니다. 이쪽으로도 냉장고 자리 뒤쪽으로도 이렇게 선반을 짜 놓으셔서 네, 수납 공간은 굉장히 크게 여유 있게 쓰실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냉장고 자리 두 칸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주방 옆 베란다 육 미터가 나오는 베란다가 있습니다. 구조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쪽으로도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어, 이쪽으로 식탁 등 하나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식탁을 하나 놓으시면 어, 정말 사십 평형대 이상 되는 주방 공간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거실 공간도 사천육백입니다. 사 미터 육십. 굉장히 큰 대형 평수 아파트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소파, 사 인용 소파가 되어 있는데 작아 보입니다. 예. 육 인용, 칠 인용도 충분히 설치 가능하실 것 같아요. 티비 같은 경우도 뭐 두말할 나위 없죠. 크게 네, 사천육백이면 칠십 인치 이상 놓으셔도 충분하십니다. 그리고 복도형으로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바닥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주방 옆 베란다 요거부터 보여드려야 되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통베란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육 미터 가까이 나오고요. 어, 보일러실, 워시타워 놓으실 수 있는 공간 이렇게 확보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주방 옆쪽으로 있는 구조 굉장히 좋은데요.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이쪽에 가변형 포룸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지금 정면에서 보이시는 부분에서 이쪽까지 어, 오천오백, 오천육백 정도 나오는데요. 어, 이대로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어, 방을 하나 이렇게 나누시면 이천칠백에 이천팔백 정도 나오는 방 두 개가 나옵니다. 이렇게 그대로 활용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어, 가변형으로 쓰실 수 있게 문은 이쪽에서 하나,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하나, 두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삼 번 방입니다. 삼 번 방인데요. 이천육백에 이천, 삼천육백에 이천육백이 나옵니다. 굉장히 큰 방입니다. 예, 방 사이즈가 굉장히 좋은데 성인 자녀분 쓰시는데도 어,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복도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왼쪽으로 방 두 개, 오른쪽으로 방 두 개. 그리고 방과 방 사이에 이쪽으로 메인 욕실 준비되어 있어요. 화이트, 어, 해바라기 샤워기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세면기, 변기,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안방이 위치되어 있어요. 안방향은 정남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시스템 에어컨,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 열두 자 장 놓으시면 되겠고요. 침대 놓으시면 어, 활용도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부부 욕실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부부 욕실 되어 있고요. 환기창, 그 다음에 수건장, 샤워 가능한 수전, 변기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방도 보시면 이렇게 정남향집에 예, 막힘이 없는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대형 평수입니다. 어, 주방과 거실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바닥 같은 경우는 마루 시공이 되어 있는, 어, 복도형으로 되어 있는 대형 평수. 어, 시민회관 앞쪽으로 중동역을 이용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요. 대형 평수 찾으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겠습니다. 잔여 몇 세대 안 남았고요. 예. 분양가 파격 인하했습니다. 이 집 궁금하신 분들은요, 매물번호 확인 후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